하겠습니다. 왕관을 쓴 자 그 무게를 견뎌라 라는 말이 있죠. 저희는 이 말을 뒤집어서 또 하나의 생각을 하게 됩니다. 헬멧을 쓰지 않은 자 그 고통을 견뎌라. 인공지능 헬멧 판독기 헬멧 온팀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 프로젝트의 목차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프로, 첫 번째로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어, 팀원 소개가 있고요. 프로젝트 개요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수행 도구 및 계획입니다. 저희 수행 도구와 더블유비에스 계획도, 데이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헬멧온 주요 기능입니다. 웹페이지와 모델 소개, 간단한 기능 구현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연과 시사점, 한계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팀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처음으로 저희 팀장님이신 김선옥님 모델링을 맡으셨고요. 부팀장님인, 부팀장님이신 윤희성님 모델링을 맡으셨습니다. 다음으로 발표를 맡은 저 김예빈이고요. 역시 모델링을 맡았습니다. 다음으로 백엔드 개발자, 개발자이신 정영민님, 풀 스택 개발자이신 정보성님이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급증한 전동 킥보드의 사고 사례를 막기 위해 여러 제도가 도입되고 있지만 이것이, 이것이 실제 사고 감소율로 이어지는 효과는 미비합니다. 전동 킥보드 이용 개선 사항으로 안전한 킥보드 운영을 위한 안전모 착용 단속이 권고되고 있어요. 이에 저희는 헬멧 착용 여부를 인공지능을 통해 감지하여 헬멧 미착용 시 킥보드가 결제가 되지 않는 시스템을 구현하고 유저가 운행 중에도 헬멧을 착용 중인지 실시간으로 탐지하는 서비스를 제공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통계 자료를 보시면 국내 퍼스널 모빌리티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이 년 굉장히 급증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퍼스널 모빌리티 발생 추이도 굉장히 급증하고 있죠. 이에 정부는 어, 전동 킥보드에 관련한 규정을 강화하고 있고 여기에는 안전모 미착용 시 이만 원이라는 벌금이 부과되는 것도 있지만 앞서 보신 통계와 같이 이십이 년에도 크게 사고가 줄어들지 않았죠. 이에 그 국가통계 포털에서 조사한 결과 안전한 이용을 위한 지도, 단속, 이 중에 안전모 미착용이 일 위로 뽑혔습니다. 안전 이용을 위해 단속이 필요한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다음 예시와 같이 헬멧 detection을 통해 유저가 헬멧을 쓰지 않으면 결제가 되지 않고 또 실시간으로 헬멧을 쓰고 있는지 아닌지 감지하는 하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수행 도구 및 계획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행 도구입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를 사용했고요. 언어로는 파이썬, 장고, Git, 에이치티엠엘, 자바스크립트, 씨에스였습니다. 도구로는 브이에스 코드와 노션, GitHub 등을 사용하였고요. 다음은 저희 노션과 GitHub 주소입니다.
어, 다음으로 저희 더블유비에스 계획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 일에 프로젝트가 시작되어서 제 발표까지 열심히 달려왔고요. 저희 데이터 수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희는 Kaggle에 있는 helmet detection 모델을 사용, dataset을 사용했고 crawling도 하였으며 저희가 직접 이렇게 헬멧을 쓰고 나가서 사진을 찍어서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데이터 labeling 과정인데요. with, with helmet, without helmet 총 두 개의 클래스를 사용했으며 저희 있던 원래 있던 dataset과 저희가 직접 찍은 dataset을 labeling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이미지 좌우 반전, 이미지 기울이기, 노이즈 추가하기 등의 방법으로 with helmet 만장, without helmet 만장 총 이만 장의 데이터를 학습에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헬멧옷의 주요 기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웹페이지의 초기 구상 계획도입니다. 메인 페이지가 있고 하위 페이지가 두 개 있죠. Use product 부분에는 회원가입과 로그인, 그리고 헬멧을 체크하는 부분과 결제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후위열 부분에는 이제 저희 팀원 소개, 프로젝트 소개, 차트 등이 들어가도록 처음에 구상하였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저희의 첫 번째 그 페이지 구상 계획도인 차례대로 메인 페이지, 헬멧 인식 촬영 공간, 결제 페이지입니다. 다음은 실제 저희 웹페이지를 보여드릴게요. 메인 페이지는 저희 처음에 구상과 맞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음은 저희의 팀원 소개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회원 가입하는 창과 로그인 창이 구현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헬멧 인증 창이죠. 유저가 얼굴을 노출하면 cam이 이를 받아들이고 이제 헬멧을 썼는지 안 썼는지 인식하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헬멧을 쓰고 있으면 이제 결제가 가능해지겠죠. 이렇게 결제 페이지까지 이동하는 창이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모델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웹페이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backend 부분인데요. 메인 에이치티엠엘 부분에서는 저희의 메인 페이지가, 로그인 에이치티엠엘 부분에서는 저희 회원 가입 부분과 로그인하는 부분, contact 부분에서는 저희 팀원 소개 등이 들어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모델을 구현하는 부분이죠. 저희는 씨엔엔 모델을 사용했고요. 그 중에서도 브이지지 십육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브이지지 십육 모델을 통해 유저가 헬멧을 썼는지 안 썼는지 인식하고 결제가 가능해지면 이제 유저가 킥보드 운영이 가능해지겠죠. 그리고 킥보드를 타고 가면서도 이 유저가 헬멧을 벗는지 안 벗는지 실시간으로 YOLO 모델로 감지하게 됩니다. 어, 이제 자세히 모델에 대해서 살펴봐야겠죠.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씨엔엔 모델을 결제 페이지에 사용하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브이지지 십육 K-fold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브이지지 십육 모델은 객체 인식 이미지 분류 classification 모델이에요. 열여섯 개의 layer로 이루어져 있으며 convolution layer와 pooling layer로 구성되어 있는 매우 깊은 구조의 모델입니다. 깊은 층, 작은 필터 크기, 사전학습된 가중치, 유연한 구조의 특징으로 인해 전이학습에 굉장히 용이한 모델이죠.
그리고 저희는 K-fold 교차 검증을 사용했어요. 어, K-fold 교차 검증이란 데이터를 K개 집합으로 나누고 각 부분 집합을 차례로 검증 세트, 나머지를 학습 세트로 사용하여 모델을 훈련하는 검증 방법입니다. K번 반복하겠죠. 이 K-fold 교차 검증은 모델의 일반화, 성능을 향상시키고 데이터의 편향을 감소할 수 있어요. 또한 모든 데이터를 검증 세트와 학습 세트로 운영하니까 아무래도 데이터의 유효성도 높아지겠죠. 이것은 저희가 돌렸던 모델의 일부분입니다. 저희는 이 브이지지 십육 K-fold 외에도 네 개의 모델을 더 학습을 시켰어요. 총 다섯 개의 모델을 학습시켰는데 다른 모델들보다 브이지지 십육이 loss 값이, loss의 폭이 일정하게 감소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저희는 어, 이 모든 데이터를 검증과 학습으로 사용한 이 브이지지 십육 모델이 아무래도 일반화시키기 훨씬 안정화된 모델이라고 판단하여서 이 브이지지 십육 K-fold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어, 다음으로 YOLO 모델입니다. 어, 저희는 YOLO 브이쓰리 모델을 사용하였어요. YOLO는 실시간 객체 탐지 알고리즘, object detection 모델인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You only look once, 딱 한 번만 본다는 뜻이죠. 이미지를 받게 되면 이 일정한 크기로 그리드를 분할하게 되고, 분할하게 되고 그 다음 각 grid cell의 객체 존재 여부와 해당 객, 해당 객체의 bounding box, 클래스 정보 등을 예측하게 됩니다. 그리고 클래스 확률 값으로 class probability map을 생성하게 되는데요. 이걸 동시에 모두 한 번에 이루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 객체가 검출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이 부분이 한 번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의 객체 검출이라는 특징이 가지고 있어요. 또한 하나의 모델로 객체 검출과 분류를 동시에 수행하게 되고요. 이로 인해 실시간 객체 탐지에 굉장히 용이한 모델입니다. 그럼 이제 이 모델 두 개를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브이지지 십육 K-fold 모델은 이미지 분류 모델로 이미지 전체에 대한 분류를 수행하게 됩니다. 어, 슬라이딩 기법으로 모든 이미지를 훑기 때문에 좀 느린, 좀 많은 계산량과 시간을 소요하게 돼요. 그래서 느린 속도를 가지고 있지만 그리고 높은 정확도를 가지게 되죠. YOLO 모델 같은 경우 객체 검출 모델이었습니다. 어, 이미지 내 여러 객체 탐지 및 분류가 한 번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의 모델이죠. 실시간 객체 탐지에 용이합니다. 어, 저희는 이 두 개의 모, 모델의 모든 장점과 특징을 사용해서 이 두 개의 모델을 모두 저희 서비스에 적용시켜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브이지지 십육 K-fold 모델 같은 경우는 이미지 분류에 굉장히 특화된 모델이죠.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헬멧 착용 분류 후 결제 여부 판단에 적합한 모델이라고 생각하였고, YOLO 모델 같은 경우 굉장히 빠른 속도의 모델이기 때문에 운행 시 실시간 헬멧 착용 여부 탐지에 적합한 모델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모델을 모두 저희 서비스에 적용시키게 됩니다. 다음은 저희 서비스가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브이지지 십육 K-fold 모델인데요. 유저가 헬멧 인증창에 얼굴을 노출하면 브이지지 십육 K-fold 모델이 유저의 헬멧 착용 여부를 인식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유저가 without helmet일 경우 헬멧을 착용해주세요 팝업 창이 뜨고요. with helmet일 경우 네, 이렇게 결제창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게 되죠. 그럼 이제 이 유저는 전동 킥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전동 킥보드를 이제 이용하게 되면 어, YOLO 브이쓰리 모델이 탑승 시 헬멧을 계속 착용 중인지 실시간으로 탐지하게 됩니다. 또 저희는 without helmet이 일 점 오 초 이상 감지될 시 경고음을 발생시키게 했는데요. 다음 예를 보시죠.
정상적으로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헬멧이 없는 게 보이면은 이제 경고음이 한 이 초마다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울리게 되는 거죠.
구성님께서 열심히 탑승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위험하게 헬멧을 지금 벗었어요. 어, 네, 경고음이 지금 들렸나요? 아, 네. 네, 네, 경고음이 들리게 발생을 시켰습니다.
정상.
다음으로 이제 저희 프로젝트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직접 시연해보는 시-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연은 녹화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헬멧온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곳은 저희 메인 페이지고요. 안녕하세요. 저희 헬멧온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곳은 저희 메인 페이지고요. 아, 그 다음에 저희 소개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창도 있습니다.
저희 메인 페이지와 소개 페이지,
그래서 프로젝트에 관해서 설명이 나오고, 또 새싹에 관해서 설명이 나오고, 또 저희 팀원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메인으로 돌아가서 헬멧 인증을 하게 되면은 우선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이제 회원가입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회원 가입이 가능한 공간이고요.
그래서 사용자 이름은 아무렇게나 일단 지어보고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도 한번 적어보고 이메일도 아무렇게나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성을 하면은 어, 비밀번호가 너무 짧아서 어, 여덟 자리 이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되면은 이제 로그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헬멧 인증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결제하기 전 창이죠. 여기서 헬멧을 인증해야 이제 결제로 넘어가게 되는데, 일단은 어, 헬멧 없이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경고창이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헬멧을 쓰고 나서 한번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제창이 뜨게 되죠. 그래서 결제창에서 뭐 카카오페이든지 네이버든지 이런 걸로 이렇게 결제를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실시간 탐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진동 킥보드를 이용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탐지를 하게 되는데, with helmet이 뜰 때는 이제 아무런 이상도 없이 계속해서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 탑승자가 중간에 그냥 헬멧을 인증만 하고 벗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헬멧을 벗게 되면은 경고음이 나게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탑승자에게 계속해서 헬멧을 착용하도록 유도하죠. 어, 시연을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금 보신 것과 같이 네, 헬멧을 쓰지 않으면 결제창으로 넘어갈 수 없게 하였고, 헬멧을 쓴 경우 결제를 통해 유저가 헬, 킥보드를 이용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킥보드를 운행 시도 헬멧을 벗는지 안 벗는지 YOLO 모델을 통해 탐지하여 헬멧을 쓰고 있지 않을 경우 비-, 경고음을 울려 헬멧, 유저가 헬멧을 쓰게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프로젝트의 시사점과 한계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시사점인데요. 전동 킥보드 운행 중 헬멧 미착용으로 인한 사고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 시기이죠. 어, 실제로 왜 헬멧 미착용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느냐 하는 식으로 그 고소가 들어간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이토록 기업 책임론이 굉장히 대두되는 시기에 알맞은 저희 헬멧온은 앞서가는 서비스입니다. 다음으로 확장성입니다. 어, 저희 헬멧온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가능한데요. 도로 위에서 험악하게 운전하는 오토바이 운전자 혹은 공사 현장에서 헬멧 미착용으로 인한 사고 예방 등에 저희의 기술이 쓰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계점입니다. 어, 먼저 실시간 객체 탐지에 대한, 대한 성능 개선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어, 이는 dataset을 좀 더 다양하게 하거나 아니면 학습 시간을 좀 더 늘리는 식으로 저희가 성능 개선을 해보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문제로 인한 충분한 학습의 부재가 한계점으로 생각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헬멧옷에 대한 코드 참조 부분입니다. 다음 GitHub 주소에서 저희의 모델링한 부분을 아실 수가 있고요. 네, 헬멧을 쓰지 않은 자 그 고통을 견뎌라. 인공지능 헬멧 판독기 헬멧온팀 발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